일 그리스도 삼 하나님 나라 팔 성령 충만 더 필요한 게 있나요?
예수의 얼굴 잘하겠다.
복음으로 시작해 그래요.
저희 남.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 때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마귀에게 속아
조용히 안에 들어오겠네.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하나님을 똑같이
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마귀 자녀, 우상숭배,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문제, 내 문제.
내세 문제, 후대까지 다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참왕, 참선지자, 참제사장으로 오셨어요.
나도 엘리베이터에서 쌍둥이 봤어요. 아, 알로 동글 동글이야.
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됩니다. 어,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 성령, 음, 흑암, 흑암 결박,
인도, 기도 응답, 천사, 천사로움,
어, 천국, 천국
백성 세계 복음화까지
하게 됩니다.
나 망했어.
일 분 구원의 길 끝.
너 망했어.
우와!
구원의 하나님과 함께할 때 참 행복해요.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열매를 먹지 마라. 그러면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어요.
근데 난 조금 모르겠어요.
뱀이 하와한테 다가왔어요. 아, 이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밝아진다고 했죠. 하와가 선악과를 한번 먹고 자기 친구 아담한테도 죽었죠. 근데 하나님을 떠났어요. 정신 문제,
마귀 자녀,
마귀 자녀, 우상숭배,
우상숭배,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후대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 지옥으로.
그런데 누굴 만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음, 예수 그리스도가 어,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셨어요.
참왕,
참왕, 참 선지자, 참 제사장으로 오셨어요.
어, 예수님을
예수님은 내 마음.
통해 믿으면
믿으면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성령,
성령인도 성령인도
어, 기도, 어, 또
기도응답, 주간 결방, 천사도움, 천국 백성, 세계복음화까지 있습니다.
전, 어, 어.
하나님이 천지를 하늘을 창조하시니라.
저거 나연이야.
태초에 하나님이 물을 천지를 물을 창조하시니라.
이거 나연이야? 나 머리가 이상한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땅을 창조하시니라. 아멘. 그 창조에 딱 하나 규칙이 있어요. 물고기는 물속에 행복해. 행복해. 나연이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해. 아멘. 그런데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어.
오늘 여기 여, 여기에 여기에 어떤
새가 하늘을 떠나면 죽어. 안 돼, 안 돼. 그지? 나무가 땅에서 뽑히면 꼬르르 떠난 죄 때문에 영적 배경이 어, 마귀 거 되어버렸어.
어떤
그래서 운명에 갇혔어. 이
내 힘이 아닌 주가 하시는 인도를 받는 렘넌트. 예수 그리스도가 죽었다.
예수님 수아의 주인 되세요. 아멘. 예수님 나연이 주인 되세요. 아멘.
삼 하나님 나라 팔 성령 충만 더 필요한 게 있나요?
어, 나도 나도 갈래요? 어, 꿀보다 달고 맛있는 하나님 말씀. 어디 가니, 수아야? 오, 수아, 어, 수아도 갈 거야? 세계복음화하러 갈 거야? 구원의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증거하러 세계복음화하러 이삼칠 오천 종족 복음화하러 갈 거야. 수아 꼭 갈래요?
예배를 시작해 그 내용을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셨죠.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성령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죠. 세상을 믿을 힘을 주셔요. 나의 세상을
내 힘이 아닌 주가 하시는 인도를 받는 렘넌트. 일, 삼, 팔,
같이 따라 한번 읽어봅니다. 고린도후서 어, 오 장 십칠 절 말씀.
삼 장 십이 절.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 새롭게 태어난대요. 새로운 게 된대요. 오늘 우리 말씀도 그 말씀으로 드릴 거예요. 자, 어, 이거 길죠? 같이, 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옛 틀을 깨고
예수를 깨고
새 틀을 갖추어요.
새 틀을 갖추어요.
네.
엄청 길다.
오늘 제목이에요. 우와, 엄청 길다.
깨고
틀을 뭐예요? 틀. 틀 뭔지 알아요? 틀 뭔지 알아요? 틀은 우리 클레이 같은 거 만들 때 쪼물쪼물쪼물쪼물 할 때 통에다 담아갖고 모양 만들지요. 모양 만드는 틀 있는 거 있어요, 집에? 어, 거기다가 쪼물쪼물해서 털, 그렇게 클레이를 넣고, 어, 만, 어, 물고기 모양도 있고, 그렇게 모양을 잡을 수 있는 그게 있죠. 모양이 잡을 수 있는 게 있죠. 어, 그걸 틀이라고 하는데, 딱, 딱 갇혀 있는 거예요. 딱 갇혀 있는 거. 옛날 거, 옛, 옛 틀은 그러면 뭘까요? 옛 틀은 내 생각, 나 중심, 어, 나의 노력, 나에서부터 오는 게 옛 틀이고, 새 틀은 그리스도 안에서, 어, 우리가 다시 새로운 피조물 됐다, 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새, 새로운 피조물 된다 하셨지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 새 틀을, 그, 옛 틀을 깨고, 이 말은 옛 틀은 버리고, 옛날 것은 버리고, 옛날에 내가 갖고 있는 내 생각, 나의 중심, 나의 기준 버리고 새 틀을 갖추어라 하는 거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걸로 찾아서 바꿔라 하는 거예요.
우리 알아볼게요. 우리는 하나님과, 어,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어, 태어났어요.
하나님 자녀.
하나님과 우리는 함께해요.
사람.
랄랄랄랄라. 우와, 나는 하나님과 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는데 나는 하나님과 함께해서 빵긋빵긋
사람 여자 챙겨줬어. 남자 여자. 선생님 이거
너무너무 즐거워. 오, 아담과 하와가 될 수도 있고 엄마와 아빠가 될 수 있어. 아빠와 엄마도 될 수 있고, 어, 우리 규현이와 우리 나연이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우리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자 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지요. 사람만 어, 영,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과 닮았다 닮았다 만드셨어요. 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그러고 만드시고, 예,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선악과를 따먹지 마라. 그러면 반드시 죽으리라.
어, 맞아요.
너 내 손 차갑게 손와서 이렇게 누웠어요.
음, 모, 모든 열매는, 모든, 어, 모든 열매, 사과도 있고, 포도도 있고, 수박도 있고, 하나님이 만드신 과일 엄청 많지요.
먹어도 된다.
어, 그 과일 다 먹어도 돼. 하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는 먹지 마. 먹으면 어떻게 된다 했지요?
먹는다고. 죽는 거야.
맞아요. 반드시 죽어. 정말로 죽어 하셨지요. 그런데 사단이,
사단!
사단이 하나님, 하나님처럼 돼.
사단!
이거 먹어봐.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는데?
아, 아닌데.
너 하나님 안 되고 싶어? 하고 속삭 속삭 속삭했어요.
아닌데.
아, 아닌데, 그지? 우리는 육, 육에서, 육, 육에서 주는 그 모든 문제 속에서 우리는 너무너무 슬퍼요.
여자들요.
그래서 어, 힘들게 이 세상에 힘들게 열심히 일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고, 또 아, 아파요 아파요 하면서 아기를 낳아야 되고, 어, 그런 힘듦과 그 문제가 생겨버렸어요. 우리 인간에게. 그 문제 속에서 힘들어요 힘들어요 하다가 죽고 나서도 아 뜨거워요 힘들어요 무서워요 하는 대로 어, 가게 됐어요. 이렇게 우리는 옛틀,
예틀.
어, 나, 내 속에 살게 되었어요. 어, 사람이 있어요.
엄마 근데 좀
이거는 음, 하나님을 떠난 이 슬퍼요 힘들어요 하는 인간은 어, 빵긋빵긋 웃고 있네. 근데 어, 어떻게 웃고 있지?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각인된 거, 뿔이 된 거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 열어보면
그래도
어, 네, 딱 열었어요. 어, 무서워요. 어, 두려워요.
어, 그래도
어, 걱정돼요. 어떡하지요? 나 어떻게 살면 돼요? 이, 이 문제는 어떻게 하면 돼요? 나 결혼해야 되는데, 나 애기 낳아야 되는데, 애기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요? 어, 그리고 이 문제가 어떻게, 어떻게 이게 잘 안 되니까 자꾸, 아, 하기 싫어요 하고 낙심하고, 어, 놓쳐버리고 그렇게 살게 돼요.
왜 사탄?
두렵고 염려되고 낙심되고 이게 각인되어 있어요. 안 보였는데, 눈에 안 보였는데 열어보니까 각인되어 있어요. 이 친구는 빵긋빵긋 아니야 난 즐거워 행복해 하지만 알고 보니까 음, 아니야 나는 겉으로는 하하하 웃었지만 나 너무 힘들었어. 어, 속은 너무너무 아파, 마음이 아파 하는 친구예요. 어, 그리고 뿌리, 뿌리 볼까요?
마음보다
뿌리 된 거 뭐 있나 볼까요?
네, 저기 사단, 사단 아니야?
어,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사단 아니야, 사단.
그런데 여기 깊은 곳에 보니까 어?
난, 어, 어, 사탄이 있다.
어? 누가 있어요?
사탄.
사단이 있어요. 깊은 곳 보니까 사단이 주인공이었어요. 내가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사단이 주인공이었네. 그죠? 사단이 주인공이다 보니까 이 뿌리를 통해서 쭉쭉쭉쭉 뻗어나가는 거는 두려워요, 무서워요, 걱정돼요, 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디 내가 이거.
하는 그런 마음들 뿐이었어요.
원래 이거 사탄 떼면 되지.
어. 사탄은 내가 떼고 싶다고 뗄 수 없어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이때는 하나님으로, 하나님 힘으로,
어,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이거는 어, 눈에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힘들어요. 그리고 그러면 눈에 보이는 체질은 어떨까요, 우리?
하나님 힘으로. 힘들어요.
응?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쩜 이렇게 싸워서 싸워서 이렇게 됐잖아요.
어, 그니까. 하트 뒤에?
어?
어. 선생님 이거 찾고 있었어. 얘가 아, 힘든, 힘든 친구 또 나왔어요. 아, 나 힘들어요.
있다. 힘들어요.
응.
그래
어, 이렇게 자꾸 두렵고 염려되고 낙심되는 거. 뿌리가 사단이다 보니까, 어, 나, 나 이렇게 똑바로 서 있고 싶은데 똑바로 서 있을 힘도 없어요.
저기 이렇게 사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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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점점, 점점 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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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똑바로 살 힘도 없어요. 나를 살리는 힘이 없어요.
엄마 근데 손은 여기 중에 뭐가 있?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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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리는 힘도 없어요. 구부정하게 서 있어야 돼요. 왜?
중에 뭐가 있지?
다리에도 힘이 없고 아무 힘도 없어요.
여기 중에 뭐가 있어요?
왜 이러지? 과거가 어, 나에게 상처로 다가와서 자꾸 자꾸 나를 짓눌러요.
엉덩이?
어, 어제의, 어제의 일이 어, 그냥 지나가지 않고 나의 오늘에 자꾸만 상처가 돼서 나를 짓눌러요. 그리고 현재는 오늘은 내가 누려야 되는데 오늘을 즐겁게 보내야 되는데 즐겁게 보낼 수 없어요. 누릴 수가 없어요. 점점 점점 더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나 내일은 어떡하지? 나의 미래는 어떻게 살아나야 되지? 무슨 일이 있을까 두려워요. 무서워. 덜덜덜덜덜덜덜 떠는 삶이에요. 떨고 있어요. 이렇게 점점 점점 누르니까 무게가 어, 점점 점점 무거워서 나는 힘이 하나도 없어요.
엉덩이 그냥 쿵 했을 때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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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도 아프고, 어, 육, 영과 육이 다 아파요.
근데 계속
어, 영적으로도 아프고 육적으로도 신체도 너무너무 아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이렇게 쓰러지게 놔두세요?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너희 여기서 벗어날 길 줄게 하셨지요. 어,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는 새로운 피조물 될 수 있어 하셨어요. 고린도 후서에 오늘 말씀에 있었지요. 너 새 것이 된다 하셨어요. 옛 것은 버릴 수 있다 하셨어요. 뭘로?
내 것, 이제 새 것, 이제 그리스도.
뭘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마음 죽었었어요.
어, 다 끝냈다. 내가 다 해결했다. 꽝, 꽝, 꽝 했다 하셨지요.
사랑해.
어, 사단을 꽝, 꽝, 꽝 했다. 사단아. 어, 사단 옆에 가면 사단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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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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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그냥 이거 바나나 같아서 뒤뚱뒤뚱 하는 거야.
어, 떨어져요. 그리고 참 제사장으로 내가 하나님한테로 다시 갈 수 없었는데, 어, 하나님한테로 다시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길로 오셨지요.
참 제사장 참
그리고
제사장
어, 참 제사장 함께하는 길로 오셨고, 참 선지자로 오셨고, 참 제사장, 우리의 모든 죄, 이 지옥으로 빠질 수 없는 우리의 배, 어, 지옥으로만 우리가 갈 수 있는 우리의 배경, 내가 갖고 있는 이 모든 힘든 이 모든 문제들, 재앙들, 운명들 다 해결해 주신 참 제사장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그리스도가 없으면 이렇게 똑바로 설 수 없어요. 나, 내가 살 수 없어요. 나를 살리는 힘을 내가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 주세요. 우리 고백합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그리스도로만, 어, 그리스도로만, 예수 그리스도로만 나는 옛 틀을 버릴 수 있어요. 내가 버려요 한다고 버릴 수 없어요. 그리고 새 틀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는
하나님 자녀.
음, 우리는 여기 염려, 두려움, 낙심으로 힘들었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어떻게 바뀔까요? 짜잔!
예수님은 내 안에
오! 각인은, 나의 각인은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 복음만이, 오, 나의 과거, 맞아.
기뻐졌어요.
그래서 나는 빵긋빵긋, 오, 원래의 나를 회복했어요. 원래 내가 갖고 있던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그 안에 우리가 다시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내 뇌에 그리스도만 담아요. 어, 그리스도만 각인해요. 어, 왜? 뿌리가 누군데? 뿌리 아까 우리 뭐였어요? 뿌리. 헉, 여기 열어보니까 뿌리가 사단이었는데 여기 사단아 너는 떠나가라 하니까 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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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떠나가고 예수 그리스도가 어, 뿌리 되셨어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이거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이제 알고 있어요. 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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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수 그리스도네. 그래서 빵긋빵긋 웃네. 이렇게 되고, 체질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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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너무 힘들어서 똑바로 설 힘도 없어요. 나는 다리에도 힘 없고 힘이 없어요 하던 친구가 이거 다 끝났다 하니까 이야 하고 아 빵긋빵긋 나는 이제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그래서 나의 과거, 나를 자꾸 짓누르고 나에게 상처가 됐던 이 과거는 어, 나의 발판이 딱 돼요. 어, 발판이 되어서 내가 딱 딛고 일어서, 일어설 수 있어요. 그리스도로 딱 하니까 딛고 일어서는 발판이 돼요. 그리고 나의 현재 내가 누리지 못했던, 내가 점점 점점 약하고 힘들었던 이 현재는 내가 완전히 그리스도로 누릴 수 있어요. 누리고 찬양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미래 걱정되고 두렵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던 이 미래는 나는 도전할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 갈래요 하고 씩씩하게 갈 수 있어요. 도전하면서 나아갈 수 있어서. 왜? 하나님이 다 이 과거, 현재, 미래 속에서 나를 움직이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니까 나는 그리스도만 붙잡고 나가면 이렇게 발판 삼고 누리면서 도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이, 이 그리스도 우리가 안에 보면 우리가 그렇게 가져야 되는 셋들은 그리스도 일 그리스도 그리고 뿌리에는 오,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의 어, 뿌리죠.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그 뿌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요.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요. 삼 하나님 나라. 네, 그리고 보혜, 보, 보현의 체질은 어, 성령 충만의 체질로. 어, 그래서 일삼팔로 우리는 새 틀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으로 우리가 딱 붙잡으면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나침반 삼고 나아가요. 갈 때는 우리가 갈 때는 어떻게 가야 되냐?
영원한 기업, 어, 영원한 작품,
영원한 작품, 영원한 마음.
영원한 마음 말고 영원한 유산. 오늘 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 주제예요. 지요. 말씀 주제지요. 말씀을 항상 우리는 발 딛고 일어서서 말씀을 붙잡고 말씀 위에서, 말씀 위에 서리라. 말씀 위에 설 거예요?
네, 네, 네.
어, 말씀 위에서 우리는 어, 이렇게 어, 발판 삼고 누리며 도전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말씀은 우리한테 방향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꼭 필요해요. 이 예배 시간 말씀 꼭 필요해요.
나한테 왜 뻗어요?
어. 그래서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어디로 나가요?
세계복음화.
오.
그리스도가 없는 데도 있어요.
어, 없는 데 있지요. 없는데 여기 이삼칠 오천 종족에는 가면 그리스도가 없대요. 예수님이 뭐예요? 그거 뭔데?
여기는 맞다, 야.
그리스도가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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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안 돼.
그리스도가 없어. 저희는 저기 필리핀이에요.
어, 아무도 모른대. 모르는 곳에 우리는 알려야 되지요. 땅끝까지 증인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는 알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이 세 가지 일삼팔로 세트를 갖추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진짜 하나님이 우리 최초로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어, 에덴의 축복을 누리는 존재로 우리는 회복되고 치유되는 거예요. 뭐라고? 규현이 뭐라고?
치유되는 거.
어, 뭐가 치유돼요?
치유되는 거죠. 마음.
우리 뭘로 해야 돼요? 옛틀, 옛틀 갖고 있을 거예요? 내 거 갖고 있을 거예요? 그리스도 거 갖고 있을 거예요?
세트.
세틀. 세틀 뭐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성령충만. 영혼다.
이거는 어디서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나오지요. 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도전합니다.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또 기다리라 할 수 있대요.
딸이다 기도.
하나님이 어, 주시는 그 시간표 속에서 우리는 말씀 위에 서서 기도하면서 도전합니다. 오늘도 말씀 주신 하나님께 영광!
영광.
자, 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규현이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를 일으키시고 저희에게 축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예배 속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 안에 들어가는 우리 영적 서밋 되게 해주세요. 절대 주권 붙잡고 정말 그리스도가 온전히 오직의 답임을 아이들이 잘 전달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의 남은 시간 속에서도 주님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아이들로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 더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재승이 새틀 뭐라고요?
여러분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하나님 나라
이건 어디서 와요?
예수 그리스도.
맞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새, 다시 태어날 수 있어요. 우리 회복될 수 있어요. 그래서 붙잡아야 되는 거 예수 그리스도 붙잡아야 됩니다. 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자.